잠깐만, 당신 딸. 너를 보면은 좀비 딸이 약간 너 같아. 내장 좋아하고.
이게 흘리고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딱 흘리잖아. 그럼 내가 흘리고.
자, 여러분, 물을 마셔볼게요.
<laughs> 진짜야? 먹어볼 거야? 너는 엄마보다 낫구나. 쿠시카츠 다나카. 웨이팅이 많네요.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는데요. 우선은 쿠시카츠 하나, 햄이랑 문어도 있고 아스파라거스, 고구마. 자, 에다마메 하나. 여기 이렇게 구이도 있고 계란말이도 있고. 이거는 루아가 시켰고 이거는 제가 오반 하이볼, 호르몬 튀김.
하이볼. Thank you very much.
오빠 먹어봐.
추성훈 아저씨가 10개 먹던 거잖아.
한 번에 두 개씩 먹던 거. 싸우지 말자. 여행하면 가족들은 원래 싸우잖아. 자, 어때? 맛있어?
아?
우와. 루아야, 엄마 봐봐. 우리 1시간 웨이팅했어.
나 한 번도 이렇게 어디 가서 음식 기다려서 먹어본 적 없는데.
근데 이거 너무나 <laughs> 잠깐만, 당신 딸. 연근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연근.
너 왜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서로 뭐 이기게 하자. 뭐?
아빠는
뭔 거 같아?
뭘까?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엄마가 볼게, 엄마가 볼게.
진짜 모르겠네?
자, 여러분, 요거예요. 먹어볼래, 루아? 맛있을 것 같아.
너 알아맞혀봐. 아빠는 알았어, 뭔지. 뭔 거 같아. <laughs> 모르겠지.
생선?
아이고, 아이고.
뭐야?
먹어.
진저.
이유가 뭐야?
이게 하면 안 되죠. 한 입 먹어.
한 입만 똑 먹어봐. 루아가 타코야키 먹을 때 들어있는 거야. 아. <laughs> 너 진짜 나쁜 아빠다. 요거 뭘까?
고기.
그냥 고기?
응, 양고기.
루아가 좋아하는 양고기잖아.
예.
느끼하다고?
그러니까 저 소스랑 먹어야지. 이거 찍어 먹어야 찍어 먹어야지.
느끼해? 맛있어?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어, 먹어.
어디 간장.
간장. 간장 소스. 뭐야, 먹어보고 싶은 거 없어?
수성 아저씨가 먹었어.
아, 호르몬, 호르몬. 오, 너 그게 맛있어?
이거.
넌 역시 루아야, 가끔 가다가 너를 보면은 좀비 딸이 약간 너 같아. 내장 좋아하고. 자, 여러분, 고구마입니다. 저는 고구마를 좋아하는데요. 저 사람은 고구마를 싫어해요. 얘도 별로 안 좋아해요. 감자를 좋아해요. 이 둘은 희한하게 감자를 좋아해요.
그냥 고구마가 아니라 한번 익힌 고구마를 튀겨서 맛있는 거야. 이것도 방법이다. 군고구마를 튀겼다고 생각해봐. 맛있지. 좋네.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가족 셋이서 일본 여행을 왔거든요. 근데 오는 게 너무 좀 말도 안 됐었어요. 루아는 학교 끝나고 오고, 저는 일이 있어갖고 이틀 있다가 오고, 가족들이 비행기를 다 따로 탔어요. 아, 맥주 나왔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사실 제대로 외식하는 건 지금이 처음입니다.
공연 끝나고 맘 편히 맥주 마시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건지 좀 잊고 있었어.
근데 저희가 요번에 여행 와서 솔직히 계속 싸워갖고 여행을 오랜만에 같이 하다 보니까 싸워가지고
루아가 크면서 자기의 생각이 생기니까 옛날에는 엄마 아빠가 가는데 그냥 따라다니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이제는 자기가 가고 싶은 데도 생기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생기고.
그게 너무 당연한 건데
아니야, 근데 그게 당연한 거야. 나쁘다는 거 아니야.
이제 부모들이 그걸 받아들이기가 힘들어. 루아가 크는 거를 받아들이기가 힘드니까 자꾸 옆에서 뭐라고 해. 근데 아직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만큼 루아가 막 반항을 하고 있진 않은데 곧 하겠지. 근데 아빠는 질 생각이 없다. 맛있어. 저희가 지금 호르몬을 먹고 있는데 추성훈 씨를 내가 개인적으로 몰라. 한번 촬영할 때만 봐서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왔대잖아.
그러면 이게 짜고 맛있고가 아니라 대학생, 고등학생 때 먹던 거는 무조건 맛있는 거거든. 길거리 떡볶이 먹는 것처럼.
여태까지 나왔던 것 중에 루아는 이게 제일 맛있어.
양고기는.
양고기가 두 번째.
아, 나는 연근.
엄마도 연근이 너무 맛있네.
연근이 너무 맛있어. 지금 흘리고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딱 흘리잖아. 그럼 이거 흘리고.
자, 여러분, 물을 마셔볼게요.
<laughs>
마늘 굉장히 뜨거워.
아, 뜨겁긴 하겠다.
사각사각하고 루아야.
진짜야? 먹어볼 거야? 너는 엄마보다 낫구나. 소스 안 찍어도 되겠어, 진짜? 아, 뜨거? 아, 뜨거? 애기 어때?
맛있다.
저희 이거 마지막 먹고 나가서 정리해야 되니까 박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안 재밌었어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일본이니까 사요나라 한번 해봐.
사요나라.
오겐키 데스까?
저희는 또 다른 데 왔습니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너무 더울 때 오지 마세요.
<laughs>
쪄 죽을 것 같아요.
아, 루아는 지금 어떤 게 제일 힘든 거예요? 왜?
걷는 거랑.
타코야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지금 먹으면 진짜 뜨거울 텐데 입안에 다 길 텐데. 우와, 나 이거 그냥 먹으면 죽었어.
자, 이제 루아 차례.
안 뜨겁다고? 진짜 안 뜨겁다고? 거짓말하지 마. 강한 척하지 마. 진짜 안 뜨거워?
요리사들은 입하고 손의 온도가 조금 더 높은 걸 잘 견뎌. 하도 그런 걸 먹으니까.
뜨겁지? 너 한 번에 넣었지? 마지막 남은 거. 남은 거 한 번에 넣네.
장난 아니지. 못 믿겠어? 자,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안녕 해. 진짜 안녕. 자, 당신도 안녕.